안녕하세요. 오늘은 생명과 그걸 둘러싼 환경이 어떻게 서로 연결되는지 그 엄청난 시스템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모든 생명체가 주변 환경과 복잡하게 얽혀서 거대한 시스템을 이루는데요. 그 청사진을 함께 들여다보시죠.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제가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숲속에 있는 버섯, 저기 뜨거운 사막에 사는 사막 여우, 그리고 하늘에 떠 있는 햇빛. 이 셋, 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전혀 관련 없어 보이는데 말이죠. 정답은 바로 생태계입니다. 이 모든 게 생태계라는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 안에 들어있는 구성원이라는 거죠. 생태계라는 게 뭐냐면요. 살아있는 생물들하고 또 빛이나 물처럼 생명이 없는 환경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만들어내는 뭐랄까 하나의 거대한 생명의 그물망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좋아요. 그럼 이 생명의 그물망이라는 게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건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모든 건 정말 아주 작은 점에서부터 시작하거든요. 그 작은 점이 어떻게 선이 되고 또 면이 돼서 결국 이 거대한 생태계를 만들어내는지 그 단계를 한번 따라가 보시죠. 이거 마치 레고 블록 쌓는 거랑 똑같아요. 보세요. 먼저 생명체 하나, 개체라는 블록이 하나 있죠. 여기에 같은 종류의 개체들을 모으면 개체군이 되고요. 또 여기에 여러 다른 종류의 생물들을 막 섞어요. 그럼 군집이라는 구조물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구조물이 놓인 방 전체에 빛이나 온도 같은, 그러니까 환경과 딱 어우러질 때 비로소 하나의 완전한 생태계가 탄생하는 거예요. 정말 체계적이지 않나요? 자, 그럼 이 생태계라는 무대 위에서 각각의 생명체들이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 그 등장인물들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모든 생물은 다 자기만의 역할이 있거든요.
크게 보면 딱 세 가지 역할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생산자. 말 그대로 뭔가를 만들어내는 친구들이죠. 식물처럼 광합성으로 스스로 에너지를 뚝딱 만들어내요. 두 번째는 소비자. 이건 바로 우리 같은 동물들이죠. 생산자가 만든 걸 먹거나 다른 동물을 먹어야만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분해자가 있습니다. 버섯이나 세균 같은 애들인데요. 죽은 생물이나 배설물을 분해해서 다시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그러니까 생태계에 아주 중요한 청소부 역할을 하는 거죠.
자, 모든 배우에게는 연기할 무대가 필요하잖아요. 생태계에서는 바로 이 환경이 그 무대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생명이 없는 요소들이 이 게임의 규칙을 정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바로 이 다섯 가지가 생명이라는 연극의 무대 장치라고 할 수 있어요. 빛, 온도, 물, 토양, 공기. 생각해보세요. 빛은 에너지의 근원이고 온도는 모든 화학 반응 속도를 조절하죠. 물 없이는 뭐 생명이 아예 존재할 수가 없고요. 토양과 공기는 우리가 발 딛고 숨 쉴 공간을 주잖아요. 이 중에 단 하나라도 빠지거나 너무 극단적으로 변해버리면 생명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적응하거나 아니면 사라져야만 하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생명체들이 이 변화무쌍한 환경의 도전에 얼마나 기가 막히게 적응하면서 살아남는지 그 위대한 생존 전략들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첫 번째 도전 과제는 바로 온도입니다. 꽁꽁 어는 아주 추운 곳과 모든 게 타버릴 듯이 더운 곳. 과연 생명체는 이 극한의 온도를 어떻게 이겨낼까요? 여기 정반대의 환경에 사는 두 여우를 한번 보세요. 북극 여우와 사막 여우. 정말 신기하게도 서로를 거울에 비춘 것처럼 모습이 완전히 다르죠. 한쪽은 덩치를 키우고 몸을 최대한 웅크린 반면에 다른 쪽은 몸을 작게 만들고 귀는 엄청나게 커졌어요. 이게 그냥 우연일까요? 아니요. 이건 각자 자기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한 정말 치밀한 계산의 결과물입니다.
핵심은 딱 하나, 바로 열 관리입니다. 북극여우의 저 작은 귀와 퉁퉁한 몸집은 체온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걸 최소화하는 데 아주 유리하고요. 반대로 사막여우의 저 커다란 귀는 얇은 혈관을 통해서 열을 바깥으로 뿜어내서 몸을 식히는 일종의 방열판 역할을 하는 거죠. 와, 정말 완벽한 설계 아닌가요?
물론 다른 방법도 있어요. 예를 들어 개구리나 뱀 같은 변온동물들은요, 추워지면 그냥 아예 활동을 멈추고 땅속으로 들어가서 겨울잠을 자버리죠. 쓸데없는 에너지 소모를 막는 거예요. 현명하죠? 자, 다음 퍼즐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엔 빛입니다. 여러분, 혹시 바닷속 깊이 들어갈수록 해조류 색깔이 달라지는 거 아세요? 왜 그럴까요?
그 비밀은 바로 물이 빛의 색깔을 얼마나 통과시키느냐에 달려 있어요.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햇빛의 붉은색 계열은 물 얕은 곳에서 금방 흡수돼 버리고요. 파란색 계열 빛은 훨씬 더 깊은 곳까지 뚫고 들어갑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해조류의 기가 막힌 색깔 전략이 나오는 겁니다. 얕은 곳에서는 풍부한 붉은 빛을 이용하기 좋은 녹조류가 살고요. 중간 깊이에는 갈조류가, 그리고 아주 깊은 곳에서는 그 희미하게 도달하는 파란 빛까지 어떻게든 흡수하려고 홍조류가 자리를 잡는 거죠.
각자 자기한테 주어진 빛을 가장 효율적으로 쓰려고 진화한 거예요.
생존을 위한 이런 기발한 아이디어는 정말 어디에나 있어요. 건조한 곳에 사는 곤충들은 단단한 껍질로 수분이 날아가는 걸 막고요. 선인장은 잎을 아예 뾰족한 가시로 바꿔서 수분 증발을 최소화하죠. 심지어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공기가 희박한 고산지대 사람들은요, 혈액 속에 적혈구를 더 많이 만들어서 부족한 산소를 하나라도 더 붙잡으려고 적응했답니다. 정말 놀랍죠?
자, 지금까지는 환경이 생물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쭉 살펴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아주 결정적인 반전을 하나 보여드릴 시간입니다. 이 둘의 관계가요, 절대로 일방통행이 아니라는 사실이요.
네, 바로 이겁니다. 환경만 생물에게 영향을 주는 게 아니에요. 생물도 아주 적극적으로 환경을 바꿔나갑니다. 생명체는 그냥 환경에 적응만 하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아주 작은 생명체부터 한번 볼까요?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미생물들이 죽은 낙엽을 분해해서 영양분 가득한 흙으로 돌려보내고요. 지렁이는 그 흙 속을 끊임없이 파고들면서 땅 전체가 숨을 쉴 수 있게 만들어줘요. 스케일을 더 키워볼까요? 저기 있는 식물들이 수억 년 동안 광합성을 하면서 내뿜은 산소가 지구 대기 전체를 바꿔놓았고 덕분에 지금 우리가 숨쉬는 세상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생명은 환경의 손님이 아니라 어쩌면 주인인 셈이죠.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결국 이런 질문에 도달하게 돼요. 모든 생명체가 자기가 사는 환경을 바꾼다면 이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우리 인간은 과연 지금 우리의 환경을 어떻게 만들어가고 있는 걸까요? 이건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